마카롱 쿠튀르는 정통 프렌치 마카롱을 기초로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특히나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풍부한 향을 품고 있는 다양한 필링입니다. 저희는 모든 필링을 가나슈 필링으로 하고 있어요. 가나슈라고 하면 초콜릿과 크림 아니면 과즙, 술 등을 이용을 해서 만든 필링인데요. 저희 피아프에서 진행했었던 그런 고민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아프에서 만들었던 초콜릿보다 마카롱 쿠튀르 마카롱들은 훨씬 더 강렬하고 다양한 그런 맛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카롱이나 디저트들을 보면은 단맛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부분을 경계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게 돼요. 근데 저는 마카롱의 단맛 같은 경우에는 홍차를 즐길 때 물과 비슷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홍차를 즐길 때 물 없이 먹는다라고 하면은 그 홍차의 원래 향을 충분히 느낄 수가 없잖아요. 디저트나 마카롱의 단맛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요. 때로는 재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맛들을 희석시켜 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강조해 주기도 하면서 훨씬 더 재료, 맛과 향을 풍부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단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절대적인 당도 외에 체감 당도 자체는 생각보다 높지 않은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다양한 방법으로다가 체감 당도를 낮추기 위한 그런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